네, 시작.
네, 안녕하세요. 캐나다에서 건강기능식품 사업을 하고 있는 폴체라고 합니다. 어, 요즘에 이제 사업 관련 콘텐츠를 유튜브에서 살펴보게 되면은, 어, 테무와 알리익스프레스가 국내 진출이 임박했다고 합니다. 요즘에 현 시점에서 지금 진출했는지 저는 관심이 없어서 정확한 그거 시기는 알 수 없지만, 어, 제가 어떤 것이 떠올리냐면요. 제가 십이 년 전에 가구 사업을 했는데, 그 당시에 아이키아, 이케아라고 하죠. 그 저가 스웨덴산 가구 회사가 국내에 진출했고, 또 중국에서 많은 저가 가구들이 진출했습니다. 그래서 저는, 어, 그걸 감당하지 못하고 저는 망하게 되는데요. 같은 맥락으로 지금 중국 저가 공산품들이 이제 국내에 진출하게 되면 수천 수만 명의 그 셀러분들이 줄폐업을 할 수 있다고 저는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왜냐하면 이미 더 저가인 상품 회사가 큰 대기업이 진출하기 때문인데요. 그러면 우리 여기서 질문이 생기죠. 그 테무와 알리익스프레스 혹은 더 큰 중국의 기업들 진출에도 영향을 받지 않으려면 어떤 아이템을 우리가 취급해야 될, 될까? 이런 질문이 생각이 생, 저기 생기는데요. 어, 제 생각에는 제가 지금 하고 있는 건강기능식품이 그런 중국 기업들의 압박에도 영향이, 영향을 받지 않고 성장할 수 있는 거의 유일한 아이템이라고 저는 생각합니다. 아무도 저가의 중국산 비타민을 먹고 싶어 하지 않기 때문이죠. 자, 잘 끊어야 됩니다.
안녕하세요, 권프로입니다. 제가 좀 쇼핑몰 시장 혹은 온라인 창업 시장을 왜 해야 되는지 일반적인 창업 시장에 대해서 비유를 한번 하면서 설명드릴게요. 저희가 창업을 보면은 창업이 보통 소자본 창업이 있고 오프라인 창업으로 나뉘죠. 저희가 보통 스타트업을 하던가 아니면 오프라인 창업을 하는데 보통 평균적으로 보통 치킨집을 많이 한다고 하는데 치킨집이 칠천만 원 정도 투자해서 평균 소득이 삼백팔십오만 원이라는 통계가 있어요. 근데 이분들이 보통 치킨집 차리고 임대료를 낸다고 하면은 경우에 따라서는 하루에 열 시간도 투자를 하면서 일을 하게 되는데 이분의 인건비적인 부분이죠. 그리고 종잣돈이 팔천만이 있어야 된다는 전제가 있어요. 반면에 온라인 창업을 한번 볼까요? 온라인 창업은 오천만 인구 중에 우리나라 보통 돈을 버는 분들이 점포용 자영업자가 오백만, 그리고 일반적인 창업자들이 보통 오천만 중에서 이천만이 수입이 있다고 하는데 천오백만 정도가 직장인이라고 하는데 오백만의 점포용 자영업자나 천오백만의 직장인들이 들어가는데 부담이 없죠. 왜냐면은 소자본이거나 자본이 없이 투자를 할 수 있거든요. 그러면은 이커머스 한번 볼까요? 이커머스 사업자가 전국에 오십만이라고 합니다. 뭐 스마트스토어, 쿠팡, 십일 번가 자사몰까지 포함해서요. 근데 지금 이천이십사 년도에 통계로 보면은 오픈마켓에서 연 돌아가는 게 이백조라는 표현이 있거든요. 이게 불과 이천십육 년도, 불과 이천십 년도만 하더라도 오십조였어요. 계속 시장이 커나가고 있는 시장이라는 거죠. 그리고 일반적으로 요즘에 저희는, 저 같은 경우는 그렇거든요. 한번 여쭤볼게요. 소비를 보통 쿠팡에서 소비를 많이 하시나요? 아니면 이마트나 홈플러스에서 많이 하시나요? 대다수 쿠팡에서 소비를 많이 하는 추세로 바뀌고 있어요. 그러면 오십만 나누기 이백조라면은 일 인당 최소 일 년에 이억 정도의 매출은 가져가야 되거든요. 근데 이 오십만을 통계로 보면은 실제로 스마트스토어 하나만 봤을 때 파워 빅파워몰이 단 오 퍼센트, 십 퍼센트가 안 나오게 통계로 잡히거든요. 오 퍼센트 오만 명이라고 예를 들어 십만 명이라고 십 퍼센트라고 잡았을 때 오만 명 나누기 이백조라고 하면은 일 년에 이십조가 돌아가는 시장이에요. 이십, 이십억이요. 그 이십억에 가는 방법을 로드맵을 알려드릴게요. 일반적으로 일 년에 이십억의 매출을 만들고 싶어요. 그러면 이커머스에서 저희가 맨 처음에 하는 부분들이 위탁 판매라는 걸 많이 하고, 혹은 뭐 쿠팡 파트너스 그렇게 많이 하는데, 쿠팡 파트너스 해보신 분들은 아시겠지만은 마진폭을 삼 퍼센트에서 오 퍼센트 정도 줘요. 그리고 위탁 판매의 평균 마진폭이 오 퍼센트에서 십 퍼센트 정도인데, 사업을 한 번이라도 해보신 분들은 세금적인 부분 아실 거예요. 저희가 보통 사업소득, 거래소득이 있어가지고 보통 거래를 하면 십 퍼센트가 보통 세금으로 나가죠. 실제로는 세금 내고
더 이상 온라인 창업 고민하지 마세요. 권프로티비가 온라인 창업과 관련한 모든 것 오프라인 세미나를 통해 알려드리고 있습니다. 영상 우측 상단과 본문 댓글에 세미나 참석 링크가 있으니 많은 신청 부탁드립니다. 스마트스토어, 오픈마켓, 유튜브, 오픈채팅, 자동화 홍보 프로그램 등 다양하게 준비해놨으니 영상의 오프라인 무료 세미나 신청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
위탁 판매나 뭐 쿠팡 파트너스가 남는 게 거의 없는 비즈니스. 근데 거래가 됐다는 경험을 하는 게 되게 중요하거든요. 그 외에 구매대행이라는 카테고리에 들어갑니다. 구매대행. 근데 구매대행은 보통 장점이 있어요. 삼십 퍼센트의 마진이 있다는 게 장점인데 단점이 존재해요. 왜냐면은 보통 소비자들이 그 직배송, 요즘에 쿠팡 바로 직배송 있죠. 로켓 배송 있잖아요. 근데 구매대행은 기다리는 시간이 좀 있어야 되기 때문에 전환율이라는 게 좀 빠지거든요. 예를 들어 백 명이 들어오면은 위탁 판매는 보통 오 퍼센트에서 많은 십오 퍼센트. 근데 구매, 구매 대행은 어, 적은 경우는 일 퍼센트에서 오 퍼센트의 전환율이 나와요. 그래서 구매 대행 하시는 대표님들이 사입판매라는 걸 들어갑니다. 사입판매.
그럼 사입 판매라는 걸 들어가면은 가격대를 고정할 수 있어요. 여기서부터가 마케팅이 좀 필요한 거고요. 그리고 나서는 병행 수입이라는 걸 들어가는데, 요번에 저희가 폴체 대표님이랑 건기식을 오이엠하는 프로젝트를 같이 하는 이유가 이 사입 판매 육 단계부터 들어가는 거예요. 마진이 오십 퍼센트, 칠십 퍼센트. 그럼 여기에서 광고 비용으로 쏟아볼 수 있죠. 예를 들어서 내가 자본금이 어느 정도 있다. 그럼 오이엠, 엠오큐, 오디엠이라는 걸 하거든요. 참고로 오디엠이라는 회사가 제가 아는 회사 중에 제이코퍼레이션이라는 회사가 있는데 송파 쪽에 엄청난 큰 사옥이 있더라고요. 제일기획보다 사옥이 커요. 근데 이 회사가 뭐 명품, 여성들 명품 오디엠 하는 회사거든요. 근데 이 오디엠 회사에 하는 분이 창업 스토리가 셀러부터 시작을 했더라고요. 굉장하죠. 이 셀러부터 이렇게 올라간 거예요. 뭐 예를 들어서 저희가 오디엠이나 엠오큐나 오이엠을 하고 싶다 그러면은 최소 종잣돈은 뭐 일 년에 예산이 한 이천만 원 정도는 있어야 되거든요. 근데 만약에 물품이 재고 물품이 없고 판매가 다 소진됐다 그러면은 보통 비즈니스 하시는 분들이 삼천 원대 와가지고 삼만 원 정도에는 유통을 해야 보통 영업 마진을 주고 보통 수수료를 주고 세금도 내고 광고 비용도 투자하고 남는 비즈니스 모델이 되거든요. 삼천 원에서 삼천 원? 물건 하나 삼천 원에 어, 이천만 원을 투자해서 떼었어요. 그러면 이게 이억이 되고 또 물건이 잘 팔리는 셀러 상품이, 그러니까 예를 들어 킬러 컨텐츠 상품이라고 표현하거든요. 그 이억짜리 상품을 또 구매하고 그게 유통이 되면 이십억이 되고, 이런 비즈니스 모델을 저희가 세미나 때 명확하게 더 알려드리거든요. 자세한 부분은 또 세미나 때, 오프라인 세미나 때 많이 참여해 주시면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도움이 되셨을까요? 아, 네, 감사드립니다. 네.